안녕하세요, 미스터리 농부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농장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저희 바로 집 앞인데 이렇게 보시면 예전에 했던 취랑 머위랑 농장, 참치, 곰치, 곤달비, 머위를 키우는데 지금은 참치하고 머위만 키우고 있습니다. 곰치하고 곤달비는 일이 너무 일손이 많이 가서 제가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작업동, 작업장, 여기 이제 숙소하고 사무실을 질 예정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식용하는 하우스가 있죠. 이게 수단그라스입니다. 연작장애가 심하고 염류 직접이 많이 돼서 하우스를 안 쉬고 비를 맞추면서 이렇게 녹비작물을 심어서 어느 정도 좀 연기를 좀 빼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이곳은. 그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 거의 다 차광막이 씌어 있죠. 이게 머위를 키우고 있는데 차광막을 씌워줘야 돼서 전체적인 하우스에 차광막이 씌워져 있고, 어제 여기가 하루 종일 장맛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가 빨끈 뜨니까 애들이 좀 약간 시들고 있죠. 이게 지금 세 번째 수확을 기다리고 있는 애들이고, 얘들은 아직도 한 보름은 더 있어야 됩니다. 머위대를 수확할 예정입니다. 이 하우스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또 여기는 취나물 하우스입니다. 제가 이제 머위하고 취나물을 재배를 하는데, 이제 삼수 수확이 끝나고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올해 다시 재파종을 하려고 크게 관리를 안 하고 있는 포전인데, 그래도 보시면은 뭐 조금 있어갖고 한 번쯤은 더 수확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보시면 듬성듬성 있죠. 그래서 이제 다시 9월에 재파종하려고, 8월에 토양소독이 들어가고 9월에 재파종하려고 준비 중인 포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저희는 한 80%가 다 머위입니다. 하우스 안에. 여기도 생육이 참 좋죠. 이것도 이제 머위대 수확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동이고, 여기도 똑같은 경우죠. 머위대 수확하려고 지금 여기는 한 일주일만 있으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생육 상태는 좋고 군데군데 이제 달팽이도 먹고 했는데, 잎은 저희가 지금 현재 사용을 안 하니까 머위대로만 나가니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보시면은 동수가 있는데 다 거의 머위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저수지라 제가 가끔 낚시를 하는 거고, 지금 이제 머위대 수확하는 동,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는 일괄적으로 벱니다. 보시면 이제 바닥이 아무것도 없죠. 순이 안 남고 그냥 일괄적으로 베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저거를 그냥 완전히 싹 비워서 깡그리 비워서 그 머위대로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잎을 골라서 해야 되는데 인력이 없다 보니까 그냥 머위대 수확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엊그제 끝난 포전. 이렇게 머위대 수확을 딱 하고 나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지금 이제 바닥 안에 뿌리 쪽에서 이제 순이 나오기 시작을 하죠. 근데 올해 지금 여름이라 기온이 높기 때문에 천천히 나옵니다. 일부러 이렇게 해서 지금 7, 8월을 휴면 상태 아닌 휴면 상태로 들어가게 하려고 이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까지는 머위대로 수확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이제 포전이 막 듬성듬성 비어 있죠. 이게 지금 거의 50%가 안 나온 상태입니다. 그냥 대공 순 하나 남겨놓은 게 지금 컸을 뿐이지 아직 옆에서는 나오지 않은 상태. 그래서 이렇게 듬성듬성 있고, 근데 이것만 키워서 머위대를 수확을 하고 이제 10월에서 11월 사이에 이제 잎수확을 하는 거죠. 우리 여기 하우스는 이제 제가 올해 처음 도전하는 사과대추, 왕대추를 지금 키우고 있고 <clears throat> 이제 순막기를 하려고 하는데 뭐 솔직히 고르게 크지는 않았어요. 큰 놈 있고 작은 놈 있고. 그런데 조금 제가 이 물관리도 좀 미스를 했고 <clears throat> 여러 부분에서 처음 도전하는 작물이라 조금 어렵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이제 사과대추를 220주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이동이 그나마 조금 낫죠. 고르게 컸죠. 이렇게 아직까지 생육은 괜찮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휴경하는 또 하우스가 두 동 더 있고, 휴경하는 하우스가 지금 한 600평 정도 있습니다. 이게 올 9월 달에 이제 머위를 다 심을 건데, 그래서 제가 이제 하우스 동수로는 22동 정도를 하고 있고, 평수로는 2500평 정도 이렇게 하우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농장은 이제 수도작도 하고 서리태도 하기 때문에 한 10,000평 규모 정도의 농사를 제가 짓고 있습니다. 이 하우스는 13m 파이프, 규격으로 50전으로 박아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이런 거는 제가 직접 진 거기 때문에 <coughs> 10m 파이프에 한 80cm 정도 떼어서 진 거고, 어쨌든 이렇게 저희 농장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나마 이제 이 길을 엊그제 포장을 했습니다. 계속 흙을 밟고 다니다 이렇게 길이, 시멘트 길이 생겨서 참 좋은데, 이렇게 저희 집 앞에 이런 풍경이고 저희 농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여기가 메인 단지이고 또 동네 앞에 나가면 또 하우스 단지가 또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만 일단 보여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